이 시간에 함께 은혜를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때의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혹시 기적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에게 어떤 것이 기적일까? 아무도 어떤 민족도 그렇게 상상하지 못할 때 칠십구 년 전에 이 대한민국 가운데 이 광복이라고 하는, 해방이라고 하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경험을 했을 겁니다. 아니, 상상할 수도 없었던 일들이 일어났다. 혹은 상상 속에서만 이 마음에 품던 일들이 실제로 벌어졌다. 우리가 보통 이럴 때 우리가 이것을 기적이다라고 표현하곤 할 겁니다. 또 마찬가지의 일들이 있었죠, 여러분. 그 이따 예배가 끝나고 나가실 때 아마 우리 로비에서 나눠드릴 텐데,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 창립 삼십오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교회 이 창립 삼십오 주년 이 기념 문집이 이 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 검수하는 시기에 또 발간이 되고 나서 몇 번씩 읽어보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오늘 이 가정별로 한 권씩 수령해 가시고 우리 꼭 우리 정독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그리고 우리 교회의 태동 가운데, 그리고 지금까지 앞으로 우리를 향해서 얼마나 큰 마음을 품고 계실까, 우리가 성도된 마음으로 같은 마음을 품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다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꼭 수령하시고 읽으시기 바랍니다. 이 교회에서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마찬가지로 삼십오 년 전에 하나님께서 한 교회를 세우셨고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것도 여러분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제가 삶 속에서 한 두 번 정도 제가 기적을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뭐냐면 한 번은 제가 나이아가라 폭포 아시죠? 예, 한번 거기를 방문을 했다가 요, 요즘 프로그램이 얼마나 좋은지 배를 타고 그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들어가냐면, 야, 저기까지 죽을, 저기까지 가면 죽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그 직전까지 <laughs> 예, 들어갈 수 있게 하는데, 야, 제가요, 이 미측 미국의 이 폭포를 지나고 캐나다에서는 폭포까지 다 쏟아지는 물 중심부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 엄청난 그 수량과 그 장엄한 광경과 그리고 그 소리를 들으면서 제가 무슨 말을 했냐면, 와, <laughs> 와, 이 말밖에 하지 못했어요. 이게 얼마나 이 그 감격적이던지, 만약에 여러분 제가 와 하는 소리를 듣고 싶으시면 개인적으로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때 이제 이 생각하고 경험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와, 진짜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야, 이 온 세상에 세상 근심 다 지신 분들, 이 스트레스 많으신 분들 다 여기로 모시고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한번 했고요. 야, 얼마나 속 시원할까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이 천지의 질서를 세우시고 운행하시는 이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이, 이 자연의 질서라고 하는 것이, 그리고 내가 그 자연의 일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위대한가, 이런 생각을 그 자리에서 하게 됐습니다. 야, 이것들이 다 돌아가고 있는 것이 기적이구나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또 한 번은 최근에 이 기적을 경험을 했는데요. 어디서 경험을 했냐면 신길동에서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이 대신시장 쪽에서 이제 교회 쪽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었는데요. 여러분 아시죠? 그 지리를. 그 영신초등학교 지나서 이 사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호받고 좌회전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 코너에 뭐 식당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 건장한 사내가 오토바이 타고 급하게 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갑자기 신호가 바뀌니까 어떻게 이분이 어떻게 행동을 하냐면 갑자기 오토바이에서 내리더니 시동을 끄고 밀면서 막 달려가는 겁니다. 어디로 달려가는지 봤더니 치킨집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아, 이분이 치킨을 배달하는 분이더라고요. 제가 그런 광경을 처음 봤습니다. 보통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륜차들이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절대로 그냥 건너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전거를 타고 건너가다가도 횡단보도를 건너가려면 내려서 손으로 끌고 가야 돼요. 법규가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광경 본 적 없으시죠?
보통 <laughs> 침범을 하면 침범을 했지 그런 광경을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이 이론상에서만 존재하던 그 광경을 그날 처음 본 거예요. 이 건장한 남자분이 오토바이에서 내려서 이 오토바이를 열심히 끌고 가가지고 그 치킨집에 들어가서 치킨을 가지고 또 바삐 시동을 걸고 출발을 했습니다. 제가 그 광경을 보면서 저희 아내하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냐면, 야, 이런 사람 처음 봤어 그랬어요. 저도 모르게 그런 감탄사가 튀어나온 거. 야, 이런 사람 처음 봤어. 물론 이럴 때 우리가 돈줄을 내긴 해야 되는데 제가 그 치킨을 먹어보질 못했고 <laughs> 이분이 그 치킨 업체 직원인지 배달 전문 업체 직원인지 몰라가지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야, 실제로 그런 일을 지키면서 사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야, 그게 참 놀랍더라. 여러분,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우리 일상 가운데서도 여러분 그런 기적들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생각 속에서만 여기던 일들, 아니면 상상 속에서만 머물던 일들이 여러분 일상 가운데서 실체화되는 신비가 있게 되기를 축원하며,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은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적이란 단어를 우리가 신앙의 언어로 바꾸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광복을 주시던 이 기적을, 이 공군중앙교회를 세워주시던 기적을 신앙의 언어로 바꾸면 어떤 단어로 바꿀 수 있을까? 저는 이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십일 절이죠. 그들이 하나, 그들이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라고 할 때에 이 큰 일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신앙의 언어로 이 기적을 표현할 때 가장 적합한 단어가 아니지 않, 적합한 단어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큰 일이라고 한 단어는 무슨 말이냐면 그 위대성으로 말미암아 발생하는 위대한 일 혹은 위대한 행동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위대함 때문에 일어난 하나님이 하신 위대한 일, 하나님의 위대성 때문에 필연적으로 실행하고 계신 하나님의 행동들, 이것을 큰 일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저는 저 여러분 가운데 그런 큰 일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은 우리가 뭐 수도 없이 우리가 목격했던 말씀입니다. 이 성도들이 모여 있는 것 가운데 그들 가운데 특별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의 강림입니다. 성령의 충만이죠.
여러분, 성령의 충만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의 본문을 보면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저는 이 성령의 충만을 우리가 좀 이해하기 싶은 단어로, 이해하기 쉬운 단어로 말하면 영적인 각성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영적인 각성이다. 여러분, 각성이 뭐, 뭡니까? 아는 거죠. 깨달아 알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할 수 있는 거구나. 그렇죠. 도, 도전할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들 가운데에 한 가지 깨달음이 일어나는 거죠. 뭐죠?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구나라고 하는 하나님의 임재가 이들 가운데 경험이 되어지는 사건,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의 충만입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충만을 경험한 이들 가운데서 그 이들의 이 영혼을, 신앙을 각성시킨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들을 인도해 가십니까? 그들이 기도하기 시작을 해요. 어떻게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까? 어떻게 기도하기 시작을 하죠? 예, 큰 소리로. 그리고 갑자기 여러 가지 언어로 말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또 그들이 어떻게 기도를 하기 시작을 하죠? 예, 하나에 집중해서 기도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이 하신 위대한 일, 어떻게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부활하신 그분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셨는가, 우리에게 교회에게 무엇을 당부하셨는가, 그리고 그 하나님이 하시는 위대한 행동들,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가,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집중하는 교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이들은 그래서 뭐하기에 힘썼다? 모이기에 힘쓰는 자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 이 성령의 충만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들의 신앙생활의 존재 방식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하실 큰 일에 주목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큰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며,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모이기에 힘쓰는 자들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립 삼십오 주년을 맞이한 저와 여러분 가운데 더욱더 힘써서 하나님 앞에서 한 마음으로 모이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야, 여러분 기적은 기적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런 광경을 보신 적 있으세요? 뭐냐면 교인들의 언어가 하나가 된 거예요. 이런 교회 본 적 있으세요? 최근에 이런 교회 보신 분? 여러분, 우리 공군중앙교회가 여러분 보시기에 이 성도들의 언어가 하나로 하나로 하나 된 교회이던가요? 아니면 그에 미치지 못하던 교회이던가요? <laughs> 여러분, 이게 웃을 수도 없고 울 수도 없는 그 표현을 저는 이게 딱 적합한 것 같아요. 오늘 말씀 보니까요, 이런 광경을 처음 보는 거예요. 뭐냐면 여기 모여있는 교회 이 사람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이 다 같은 언어로 같은 주제로 한 마음으로 한 목소리를 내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다양성의 옷을 입고 한결같은 메시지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공동체가 바로 이 초대교회 공동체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보내시든지, 어디를 향해서 우리 메시지가 흘러가게 하시든지, 그 다양성 속에서 한결같은 메시지를 우리가 품고 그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큰 일을 전달할 수 있는 교회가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사건인가라고 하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심지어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다 이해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보시면 이 사람도 어디서부터 왔나요? 저 구 절부터 보니까요, 여기저기서 온 교포들입니다. 뭐 바대인, 메대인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아라비아인들, 여러분 이 동네 어딘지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사실은 뭐 알 수도 없고 어쩌면 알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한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들이 이들이 무엇이, 무엇입니까? 듣는 것 가운데 모르는 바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가끔 해외에 나가게 되면 애국자가 되잖아요. 그렇죠? 언제 애국자가 됩니까? 언제 애국가, 애국자가 돼? 두, 두 번의 경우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지나가다 태극기를 볼 때 이제 애국자가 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한국 사람을 만나면 애국자가 됩니다. <laughs> 그죠? 며칠 동안 묻어두었던, 그죠? 한국말을 그때 막 하기 시작을 해요. 그죠? 여러분 그런 경험이 물론 여러분 없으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능통하시니까요. 그러나 저의 경험에 비추어서 보면 어, 이 며칠 동안 묵혀두었던 한국말이 막 나와요. 그리고 야, 다 알아듣겠어요. 그럼 다 이해가 돼요. 왜 저분이 여기서 고추장을 사고 있는지, 왜 참치캔을 까고 있는지 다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 그런 거죠. 다 듣게 되었다, 다 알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은 모르는 바가 없게 되어지는 거죠. 말이 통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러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십이 절을 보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얼마나 그 사건이 신비하고 갑작스럽고 놀라웠는지 이들이 다 뭐했다? 당황했다. 그리고 서로 말하는 게 이게 뭔 일이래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아직도 정신 못 차리는 사람들은 뭐 하고 있어요? 야, 새로 나온 술이 센가 봐. <laughs> 술, 취, 술 취했나 봐. 네, 여러분 이, 그, 그 뒤에 이어지는 성경 구절에 이 술 취했다고 이 조롱한 이들과의 뭐 논쟁이 없는 걸 봐서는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러든지 말든지 <laughs> 그러든지 말든지 성경이 주목하게 하는 역사는 무엇이냐면 이들 가운데 다 놀랄 정도로 다 알게 되어지더라. 다 알게 되어지더라.
기도하는 이나 그들이 모인 것에서 나는 그 소리, 기도하는 소리를 들은 이들이나 모두가 다 알게 되어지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어떻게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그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펼쳐지는 것인지, 어떻게 실현되는 것인지, 사실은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지 기대와 상상조차도 아직 밑그림도 그려보지 못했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해주시는 것이죠. 뭐냐면 우리가 의도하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을 그들이 알게 되어지더라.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 속에서 되어지는 일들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는 그렇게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렇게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져 가는 것이고, 그리고 해나가는 것이 바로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창립 삼십오 주년을 맞이한 저 여러분 가운데 같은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 사람의 언어로 말하게 하시고 들려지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가운데 십 대들에게 들려지는 메시지, 이십 대들에게 들려지는 메시지, 삼십 대들에게 들려지는 메시지, 나아가서 육십 대, 칠십 대, 백 세대들에게 들려지는 메시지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서 여러분, 나아가서 비신자들에게 들려지고 이해되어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반그리스도인들에게 들려지고 이해되어지고 모르는 바가 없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큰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야, 무슨 공무원들이 모여서 뭐 할 수 있겠어? 군인교회 신자들이 뭐 어디까지 할 수 있겠어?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런 지경이 주의 권능 가운데서 산산이 허물어지며 넓혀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처음 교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의 흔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창립 삼십오 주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실까? 우리 가운데 어떻게 일하실까? 여러분, 반드시 우리가 이 믿음을 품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되어지는 사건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일이 되어진 현장은 어떤 현장이냐면 바로 성령의 충만의 현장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 교회는요, 초대 교회는 철저하게 이 성령의 충만으로 태동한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 충만의 결과와 열매는 무엇이냐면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의 메시지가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변화를 추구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작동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 안에서 모이기에 더욱 힘쓰게 되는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믿음과 확신들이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변화를 추구할 수 있는 필요한 원동력의 메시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어떤 소식들을 듣고 있습니까? 요즘에 여러분이 주목하는 교회들을 통해서 여러분 어떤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으며 어떤 메시지 때문에 여러분이 그 교회를 주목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소식의 메시지, 복음의 메시지가 들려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분란의 메시지가 들려지고 있습니까? 여, 여러분이 주목하게 하는 그 소식이 세상은 어지러움 가운데서 끄집어 올려내는 구원의 소식입니까? 아니면 더 혜택을 누리지 못해서 불평하는 그런 소란스러움의 목소리입니까? 여러분이 주목하는 그 소식이 타인의 영혼을 격려하고 살려내는 소식입니까? 아니면은 차별하고 밑으로 내려다보며 깔보며 우리가 시간 되면 도와줄게 라고 업신여기는 메시지입니까? 여러분 어떠신가? 한, 한번 여러분이 기자가 되었다고 생각을 해보시고 이 오늘의 사건에, 이 사도행전 이 장의 사건에 여러분 헤드라인을 한번 여러분 정하신다면 어떻게 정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 소식을 전하실까요? 그런 분도 있겠죠. 여러분 요즘에 조회수 잘 뽑으려면 아마 이렇게 하면 될 겁니다. 아, 두 가지가 떠올라요. 첫 번째 뭐냐면 드디어 저비용 외국어 교육의 길 열려. <laughs> 사람들 궁금해서 막 보겠죠. 아니면 또 이렇게 하면 될 수도 있어요. 교회 모임에서 외국어를 말한 사람들의 최후. <laughs> 예, 최후 시리즈 막 하면 요즘 인기가 좋습니다, 여러분. 교회들의 소식이 그런 사람들의 그냥 소문, 그냥 가십거리, 그런 정도의 메시지로 머물러 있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정말로 들어서 쓰시는 그런 생명력 있는 파워풀한 힘으로 작동할 것인가? 여러분, 우리 가운데 반드시 성령의 충만을 소망하는 저 여러분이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 성령의 충만은 언제 일어났는가? 이들의 일상 가운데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왜 일상이라는 표현을 쓰냐면, 여러분, 이 사람들이 누가 모여 있었습니까? 이 중에서 새로운 어떤 멤버들이나 초청된 강사가 있었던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디서 아, 저분은요 이십 년 동안 어디서 산, 선교하고 오셨대요. 삼십 년 동안 성경을 연구하셨대요. 아니면 저분은요 막 하루 열 시간씩 기도하시는 분이래. 그분이 와가지고 뭘 해준 게 아니에요. 왜 일상이냐면 지금 모여있는 이 사람들이요, 어제의 멤버와 오늘의 멤버가 같습니다. 어제 모였던 그 사람들이 그때 그 집에 같이 또 다시 모여서 그때 그 사람들이 똑같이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인 것 가운데서 성령의 충만을 주셔서, 아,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구나, 하나님 우리를 뜨겁게 하시구나라고 하는 영적인 각성이 그들에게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달라지는 것은 이 이후인 것이지 그 이전이 아니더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창립 삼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성령의 충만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그 나물의 그 밥, 예, 그렇습니다. 그 나물과 그 밥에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을 주신 겁니다. 그랬더니 어떤 나물이 되는 거예요? 파워풀한 나물이 되는 거예요. 어떤 그 밥이 되는 거예요? 경이롭고 놀라운 그 밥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보시죠. 옆에 있는 나물이 파워풀한 나물인가? <laughs> 아니면 싱글싱글한 나물인가? 아, 그러시구나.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여러분, 그것을 경험하는 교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사 절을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제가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있을지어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을 보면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반드시 교회는 뭐 하냐면 성령 안에서 성령의 교제를 하는 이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 안에서 여러분의 교제가 일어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그 과정 가운데서 여러분이 성령과 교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교회는 어떻게 일하는 사람들이냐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과 함께 일하는 것이, 교회가 감당하는 모든 사역들은 성령님과 함께 하는 것이지 우리 능으로 하는 것이 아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은 말씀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성령 때문에 거룩하게 된, 구별되어진, 남다르게 되어진 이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 가운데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때로는 우리 가운데서 영적인 저항이 일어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큰 일을 거론하고 기도하고 전달해야 될 사람들인데 우리 가운데서 저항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큰 일, 위대한 일들을 전달하며 하나님의 위대한 행동들을 전달해야 되는데 저항이 일어나요. 직무유기가 일어나요. 요한복음 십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말씀이 살아나게 하시고 주님의, 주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여러분, 과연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모든 순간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작동하기를 원하십니까? 과연 그렇습니까? 우리 가운데 영적인 저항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을 보면 성경 뭐라고 말하죠? 무엇을 소멸하지 말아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이 소멸한다라고 하는 것이 저항해서 끈다는 얘기잖아요. 불길을 꺼트리는 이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의 일하심을 방해하는 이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성령 어디에서 일하시? 내 안에서 일하시는 성령을 방해하는 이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의 임재를 존중하지 않는 겁니다. 거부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 집에서 나가세요. 분명히 이, 이 성령 충만, 이 영적인 각성의 상태를 유지해야 될 텐데, 하나님 임재의 확신을 유지해야 될 텐데 그것을 원하지 않아요. 왜? 이 하나님 임재를 인정하는 상태가 지속되면 뭐 해야 되죠? 순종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원하지 않는 겁니다. 저항이 일어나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우리 가운데 성령의 불꽃을 꺼트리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가운데에서 성령의 활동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인정하는 성령 충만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우리 가운데 성령 충만이 유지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을 보면 성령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뭐 하지 말아라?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슬프게 만들지 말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슬프게 만들지 말라라고 한 전제가 무엇이겠습니까? 너 때문에 날 슬프게 하지 말아라. 이게 이게 뭐예요? 뭐가 있는 거죠? 관계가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관계가 있기 때문에 나를 슬프게 만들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슬프게 만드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적으로 저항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이 하신 위대한 행동들을 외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관계 맺고 있는 그들을 통해서, 우리 공군 중앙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행동들을 계시해 나가기를 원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야기로 말씀을 마치죠. 고린도후서 일 장을 보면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여러분, 이미 그리스도인 되게 하셨고 이미 교회로 모이게 하신 하나님은 이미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임하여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단호하게 저 여러분 가운데 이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큰 일을 전하는 전달자로서 깨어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공군중앙교회를 주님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듯이 세워주시고 삼십오 년 동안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 저희들이 더욱더 깨어나서 하나님의 큰 일을 전달하는 교회 되기를 소망하오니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